반갑습니다. 저는 윤재환이라고 하고요. 비채나는 비우고 채우고 나누고의 이니셜을 따서 비채나라고 바뀌었습니다. 밝음 속에서는 절대 악한 기운이 살아있지 못합니다. 생활적으로 하면서 느낀 게 하나가 있습니다. 이게 룰과 규칙이 지켜졌을 때 그 단체가 가장 크게 성하게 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런 여기까지 온 우리, 우리 배건해 회장님, 저는 이분의 열정에 정말 감동을 했고 이분이 쉬지 않고 뛰어다니는 것에 정말 저는 많은 박수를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배건해 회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이 단체가 앞으로도 오 년, 십 년 더 밝고 아름답게 계속 전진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오늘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